자연의
괜찮아. 내가 있잖아.
재밌는 협주곡이네.
떨어져 생명의 교향곡. 귀 기울여봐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좀 더 있어줄까? 재밌네. 핫, 잘 보라.
파멸. 생명의 교향곡. 지워버려. 생사 사이에 얽혀들 한숨은 과거의 여운.
<laughs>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.
자라나라! 만물의 기운!
심연 속으로.
자연의 법칙.
괜찮아. 내가 있잖아. 바다의 손길.
증주. 핫. 떨어져 생명의 교향곡. 야. 가버려. 완벽한 절규해라. 노래해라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좀 더 있어줄까? 더 깊이 심해 속으로.
햇빛의 선물!
환상의 바다로.
자연의 법칙.
탐닉하라.
인멸. 생명의 교향곡. 쓸모없는 잡음이네. 귀 기울여봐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괜찮아. 내가 있잖아. 독이여, 심연을 삼켜라.
치유의 손길.
하! 심연 속으로.
자연의
좀 더 있어줄까? 흘러 넘쳐.
파멸. 한 생명의 교향곡. <laughs> 완벽한 헛수고야.